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온 이스라엘 땅에 파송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단지 장에서 거론되고 있는 온 이스라엘 땅의 제자들을 보내는 이 사건을 전제로 하는 말씀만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분명히 먼 미래를 조망하면서 그들이 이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세상 땅끝까지 보내심을 받은 이후에 땅에서 받게 될 그런 예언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단지 이 말씀이 사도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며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교회를 향해서 주신 예언적인 말씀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 가운데서 공중권세 잡은 자 곧 마귀가 통치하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항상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교회를 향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마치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냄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이 험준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큰 고통과 고난이 따르는 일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것이죠. 이런 땅에서 우리는 결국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주님이 이처럼 박해가 따르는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제자들, 곧 교회들에게 이렇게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복음 전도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갖추어야 될 제자들의 그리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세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것은 그 시대를 읽고 그 시대의 모든 대적들의 공격에 대해서 항상 준비되고 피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지혜는 결코 악한 지혜가 아닙니다. 순결함을 무너뜨리는 지혜가 아닙니다. 뱀같이 지혜롭지만 성도들은 항상 순결해야 합니다. 신앙적으로 순결해야 하고 그리고 윤리적으로 성결해야 합니다.
항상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직 하나님을 아버지로 주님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의 신앙의 고백을 포기하지 않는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악과 불의에 물들지 않는 깨끗하고 순결한 정의로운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그러려면 더욱 필요한 것이 지혜인 것이죠. 무엇이 지혜로운 것인가? 무엇이 정말 주님 앞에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며 우리의 정말 믿음을 지키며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도 견고하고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인가를 항상 생각하고 그러한 방법들을 찾아가는 지혜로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로움은 시대를 따라 달리해왔지만 오늘날 우리 시대에 더 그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지혜롭지만 성결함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앞에서도 그리고 그 누구 앞에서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부인하지 않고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되 세상에 정말 그 공격을 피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